예, 맛있게 드세요. 네. 정말 4분의 1 한 번만 철식이 노식이만 딱 이렇게 딱 철식이 노식이 식자.
안녕하세요, 노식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사업 방식이 사실상 명칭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2008년도 초창기에는 역세권 시프트 사업, 그리고 그 다음에 장기전세주택, 그리고 최근에는 이름 자체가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으로 이름이 많이 이제 바뀌다 보니까 주민들도 헷갈리시고, 그리고
어디 찾으세요?
가는 거요, 시방 후암시장.
후암동 이쪽 쭉 가시면 돼요.
예, 예, 예. 예, 예. 알았어요.
예, 조심히 천천히 걸으세요.
예, 예, 예. 수고가 많습니다.
예. 아니야, 노식래 왔다 그러잖아. 어? 노식래 왔다. 안녕하세요, 노식래. 예, 예. 네, 네, 노식래. 안녕하세요.
요 동네 주민들 위해서 어르신들 위해서 많이 애쓰실 겁니다. 네. 시의원, 시의원. 이거 시의원.
어르신들이 좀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도시계획과 관련된 전문가입니다. 그렇지만은 어르신들이 노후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구 예산도 많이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보다 더 중요한 건 건강한 게 중요한 것이니까 6월 1일 날 투표할 때 시의원은 노식래, 시의원은 노식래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하나만 더 잘라야 되겠네. 계산해서 올라오신 지 오래되셨어요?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얼마 됐어요? 나오신 지? 시의원이니까.